뭐 화장 떡칠인 것 같다고요? 아 맞아! <laughs> 화장 떡칠이야! 근데 어떡해, 난 이렇게 하는 게 좋은데. 오늘은 제가 이 보이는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눈과 립이에요. 뭐 너무 포인트를 많이 준 것 같긴 하지만 메이크업 영상 찍어보니까 50분 나왔더라고요. <laughs> 어떡해? 아무튼 근데 그걸 줄이고 줄이고 줄여가지고 엑기스만 딱 만들었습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. <laughs> 바로 들어가 보시죠. 요거 제가 지금 사용한 거는 제 레티놀 성분이 들어간 뷰티 제품인데 스킨 열의 온도를 많이 내려주는 거거든요. 여름이잖아요. 울긋불긋한 것들, 정말 보기 싫은 것들이 다 여기요. <laughs> 미친 짓 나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좀 이렇게 잘 잠재워주는 용도고요. 그래서 여기 위에는 좀 충분히 붙여놔가지고 이제 그 눈썹을 좀 밀어볼게요. 저는 그냥 칼로 깎거든요. 다음 주에 저 거기 가거든요. 디올 이제 TT 컬렉션이랑 여름 컬렉션이 같이 나왔잖아요. 그거 매장에 들어온대요. 저 어떤 것들을 좀 들여올지. 근데 이번에 생각보다 그 컬렉션이 웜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서 스킨팩으로 한번 싹 닦아내릴게요. 이런 식으로. 진짜 이쪽 주변이 진짜 붉더라고요. 붉기 붉어. 메이크업 베이스 있잖아요. 디올 스노우 메이크업 베이스를 계속 써보고 있는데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게 요거 물 제형인데 얘도 리뉴얼이 돼서 나왔다고 해요. 조금 나는 오늘 멋 좀 내고 싶다. 그리고 왠지 오늘따라 컬러 correcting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날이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둘 다 조금 조금씩 깔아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킥이 나오는데 근데 요즘 여론조사 전화가 너무 많이 와요. 짜증나서 죽어버릴 것 같아. 나 진짜. 진짜 몇 개를 차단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 여론조사는 도대체 왜 하는 걸까요? 첫 번째가 요 터치인솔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인스타 감성이죠. 샤베트 같은 제형이어가지고 얘를 모공 쪽에다가 좀 올려주면요. 모공을 싹 메워주면서 쿨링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여름에 너무 쓰기 좋은? 지속력 확 높여주는? 파데에 진짜 발음만 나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. 그래서 지금 얘를 딱 발라주면은 이따가 놀라실 수도 있어요. 어, 뭐야? 저거 피부가 좋아서 그런 거야? 아니고 그냥 제품빨. 제품빨이거든요?
심지어 쓸 때마다 기분도 좋아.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런 제품들은 이제 고가 브랜드보다도 이런 좀 저렴이 브랜드 안에서도 이것도 비건이라서 되게 순한 제품이거든요. 그 실리콘도 없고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이건 진짜 추천해요. 진짜 망추 이렇게 해주고, 자, 베이스가 좀 두껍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거 조금만 올려줄게요. 그러니까 이게 너무 물 같아서 그래서 사실 이거 막 올라가는 게 다르죠. 디올 포에버 이 친구랑 쿼치 비비를 같이 섞어가지고 써줘. 제가 피부 좋다고 얘기 들었었던 조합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, 저처럼 두 번씩 하시는 분들 있죠. 파데나 이런 것들. 다크니 좀 피부가 좀 세게 오는 분들 있죠. 일단 본인 피부톤보다 한 톤 밝은 거를 먼저 깔아주시면 좋거든요. 저한테는 쿼치 비비가 그래요. 쿼치 비비가 좀 더 밝죠? 이 친구를 냅다 올려줄게요. 자, 보이세요? 이게 다르다고. 이게 쾌감이 있었는데. 자, 볼게요. 코랑 너무 덕지덕지 바르는 것 같지만 남은 거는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목에도. 저 사용하고 있는 브러쉬는 디올 파데 브러쉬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먹는 느낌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? 왜냐면 어차피 두드릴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저처럼 좀 동그라신 분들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대충대충 처음에는 먹여주시고, 디올 파데 브러쉬가 두드리면서 펴주기가 좋게끔 꽤 두껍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좀 사용하기 좋은 것 같고, 이렇게 두드리면서 선물 있으시죠? 자, 크림. 이 크림을 분사를 해주신 다음에 두드려줍니다. 바깥부터 안쪽으로. 뭐야? 피부 왜 이렇게 좋아? 이런 느낌이 딱 들죠? 디올 00.5N. 자, 커버하고 싶은 부위에 오늘은 또 중요한 날이니까 더 올려요. 마구마구 올려버려 그냥. 아까 물먹이 파프로 두드려줄게요. 이게 중국 이 쿠션이 편한 게 일단 좀 팡팡 두드리는 맛도 있고 좀 두꺼워서요. 블렌딩이 한 번에 빠르게 돼요. 아침에 급하게 나가실 때 좋답니다. 그다음에 이걸 사용한 몰라. 남은 양으로 코 밑부분에 커버를 해줄게요. 자, 그러면 좀 더 정돈된 느낌이 있죠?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발렌티노 쿠션을 갖다가 도달해 줄 건데 얘가 피부 표현이 맛깔나요. 지금 좀 광이 많이 돌잖아요. 얘로 한번 조금 죽여주면서 지금은 밀면 안 되죠. 두드리는 느낌인 겁니다. 자, 두드려요. 두드리면은 커버력은 올려주면서 너무 글로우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또 광이 촌스럽지도 않은 그런 느낌으로 눌러줘서 딱 요 정도 광을 내주거든요. 밀착력이 꽤 좋아요. 그래서 도도도도 두드려주면은 그 선 남는 거 지저분하게 없이 남길 수 있어요. 진짜 미친 듯이 두드려주세요. 이게 지금 내 얼굴이 아니다. 내게 아니다. <laughs> 아우 아파. <laughs> 두드려주세요. TT 컬렉션 맥시마이저 나오기 전에 걔를 너무 잘 쓸 것 같아서 이 두 개를 좀 섞어가지고 써주려고 해요. 그 위쪽에다가 밀리지 않게 살짝씩만 광을 더해줄게요. 사선으로. 자, 광대에서 내려오면서 사선. 지금 화면상으로는 크게 티는 안 날 거예요. 작년에 출시되고 진짜 많은 분들 구매하셨을 것 같은데 이 친구 있잖아요. 생각보다 크림 같은 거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해주셔도 좋고, 저는 아까 디올 요거 했잖아요. 얘를 요렇게. 근데 하트 페어링 혹시 보시나요? 아니, 하트 페어링 진짜 저 요즘에 제 도파민을 책임져주고 있는데 저는 재현이가 왜 자꾸 지민이를 안 보는지 모르겠어요. 전 재지연파거든요. 지재연파. 이제 디올 핑크라일락 컬러 위에다가 올려줄 겁니다. 이렇게 세로 그리면서 올려줄게요. 범위를 잡아줄 거예요. 캔메이크 섀도우 브러쉬로 진짜 예뻐요, 여러분. 아, 예쁘다. 그러면은 좀 빛이 되게 광이 난다고 할까요? 써줬던 파데 그 소량 남은 걸로 조금만 눌러줘요. 눈 메이크업을 좀 해볼 건데 짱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. 저는 위아래로. 그러니까 저는 2AN의 중간 거를 잘 쓰거든요. 위에다가 한번 깔아줘요. 그래서 눈을 좀 위를 밝혀주고 눈 밑에도 조금씩 더 밝혀줄게요. 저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죠? 막 웃는데 눈 밑에 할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요 밑에 두 개, 요 밑에 두 개를 손으로 비벼가지고 위에 깔아줘요. 이게 첫 작업이에요. 일단 베이스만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식으로 깔아줍니다. 바로 제가 너무 잘 쓰는, 이제 곧 히펜 볼 것 같은, 이게 보시면 요거는 처음 말씀드리는 거기는 소개드리는 거긴 한데 여기 지금 거의 여기만 팠거든요. 이 색이 진짜 예뻐요. 근데 우린 뭐 먼저 할 거냐면 이 아까 올렸던 거기 위에다가 한번 깔고 위로 좀 더 높여줘요. 보이시죠? 핑크가 오묘하게 섞여서 올라가요. 그다음에 얘를 마찬가지로 또 손으로 뒤까지 쓸어서 좀 더 올려주는 거예요. 컬러로 뒤트임을 해줄 겁니다. 앞 이쪽 같은 컬러로 잘 먹여가지고 많이 빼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지금 조금 과해도 괜찮아요. 과하게 해야 돼 지금. 판다처럼 잡아먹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게 포인트예요. 내장 브러쉬로 요거. 이게 만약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정색물도 괜찮아요. 정색물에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도 괜찮거든요. 근데 저한테 딱 맞는 톤은 생로랑의 요 더스키 로즈? 아, 바빌론 로즈. 이 친구를 이제 눈 위를 정말 가린다 생각하고 아까 이거 깔았던 데 있죠? 손으로 처음 짚었던 데. 거기를까지 해서 올리는 거예요. 이게 너무 잘 만든 팔레트인 게 경계가 안 진답니다. 색이 너무 조합이 잘 되어 있어서 그다음에 눈썹 바로 밑에까지 확장을 해줘버려요. 그럼 보시면 이게 너무 차이 많이 나죠?
자, 밑에 한번 쓸어주고요. 남은 걸로. 디올에서 제가 옛날에 소개해드렸었던 그 pearly pink라고 하는 섀도우 크리미 아이라이너가 있는데 이 친구를 밑에다가 깔아주는 거예요. 밑에 애교살 한번 웃어주시고
이렇게 위에 올랐으면 최대한 살살살살 밑에 가장 해주고
손으로 한번 싹 해주면 뭐 화장 떡칠인 것 같다고요? <laughs> 맞긴 해요. <laughs> 아 맞아! 화장 떡칠이야. 근데 어떡해, 난 이렇게 하는 게 좋은데. 가운 핑크색 부분 펄을 살살살 올려서 눈에 콕 한번 찍어주시면 됩니다. 저한테 그 샤넬 팔레트, 입생로랑 뭐 이런 것, 로자문타 블리스, 디올레 이런 것들을 잇는 그 인생 팔레트예요. 그다음에 이제 거침없이 쉐딩을 좀 해줄 거거든요. 그림자 쉐딩 이렇게 섞어가지고
조각을 신중하게 해주시면 돼요. 터치 없이 깎아줄게요.
프루프 아이라이너인데 요거 퍼플색이거든요. 보라색. 보라색으로 위에를 좀 또 그려줄 거예요. 위에.
좀 더 해서
좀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또 달라졌죠? 아, 역시. 준비해주시고 발렌티노 먼저 쓸어주시고 이 친구만 다음으로 쓴 다음에 여기다 올리면 아, 진짜 예뻐요. 이 반사되면서 오는 광이 정말 예쁘거든요. 립 프라이머입니다. 미쳤죠? 베이스 립.
이걸 바를 때마다 충격이야. <laughs> 외색이랑 발라지는 이 색이 너무 달라. 그죠? 저는 윗입술이 좀 더 두꺼운 편이에요. 아랫입술보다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해야 밑에를 좀 더 해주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근데 생각보다 안 건조해요. 생각보다. 각질 정리만 한번 해주면. 그 다음에 이제 발라줄 건데 이쪽이 조금 립이 꺼져 있잖아요. 아 그래? 이렇게 잡아줘요. 한 다음에 손으로 블렌딩을 해주면 더 입체적이고.
제품 소개 및 립 소개 모두 마쳤고요. 제 손이 이렇게 됐어요. 아무튼 여러분, 오늘은 여기에서 마칠게요. 혹시 사용한 제품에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주세요.